커피잔을 돌리는 것도 물론 손기술입니다만 돌아가는 잔에 꽃그림이 나타납니다.
원심력을 이용해서 나오는 모양이 꽃 모양.
그의 손길만 닿으면요, 꽃도 코알라도 쪼로롱.
코알라예요.
대박. 코알라.
우와, 아, 귀여워. 이 눈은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진 거지?
거품을 이용해서 드로잉을 하는 거거든요.
화려한 공작새부터 귀여운 천사, 컬러풀한 라떼아트도 완전 가능.
그래도 이 라떼아트 하면서 어느 정도의 정, 내가 그래도 타이틀 정점을 찍었다. 월드 라떼 아트 챔피언.
라떼아트 일 인자 최원재 달인입니다. 서울 광진구의 한 카페로 달인을 만나러 왔습니다. 커피향 가득한 카페에 손님 또한 북적이는 걸 보니 커피 맛은 인증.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최원재님 맞으신가요?
네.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신다고.
아, 네. 제가 라떼 아트를 좀 재밌는 방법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려면 도화지가 있어야죠. 라떼아트의 도화지라고 할 수 있는 에스프레소 먼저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커피를 내려놓고요.
그리고 어? 커피잔을 돌리는데요?
잔을 돌립니다.
커피잔이 돌아간다는 것 말고는 우유를 채우는 것까지는 일반적인 라떼와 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때! 그림을 그려내는 달인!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도 그리고 있습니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신기한 라떼아트 현장!
<laughs> 신기하죠?
바로.
재미적인 요소를 주고 있고요. 요새 홍보, 그다음에 에스엔에스 시대에서 약간 라떼 아트도 이렇게 재미적인 요소를 주고자 이제 연습해 보게 되었습니다.
라떼아트 관련 기술이라면 무조건 하고 본다는 달인! 우연히 본 잔돌리기 라떼아트를 따라한 영상이 인기를 끈 건데요.
그림 자체로는 그렇게 막 잘 나온 건 아닌데 형, 형태가 잘 나온 거예요. 몽환적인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달인의 카페에 손님들이 끊이지 않는 이유기도 합니다.
라떼 무슨 상 받으시지 않았어요? 봤어요. 그 상도 많이 받으셨다고 해가지고.
음. 극찬할 만하죠. 충분히 극찬할 만하죠. 아무래도 이제 이 챔프의 라떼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것이 월드 클래스의 기술, 달인에게 표현하지 못할 그림은 없답니다.
코알라도 있고요, 토끼도 있고 유니콘도 있고 백조도 있는데 뭘로 드릴까요?
유니콘?
유니콘.
라떼아트 분야에서 세계 최고라 인정받은 실력자라는데요.
네, 이렇게 표현해 보았고요. 제 주종목이 라떼 아트고요. 이천십 년부터 거의 한 십오 년, 십육 년 횟수로 네, 하고 있습니다.
커피 위에 예술을 표현하는 라떼아트 세계 챔피언이자 국가대표인 최원재 달인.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해줘요. 크게 흔드는 순간 그림이 망가져요. 부드럽게 흔들어줘야 돼요. 아기 다루듯이. 최대한 빠르게 끝내야 제일 좋은 퀄리티의 라떼 아트를 할 수가 있어요.
우와, 아, 귀여워. 오, 아, 이건 찍어야 돼, 이건 찍어야 돼.
세계 챔피언의 작품인 만큼 인증샷은 선택 아닌 필수죠.
어, 설마 이거 다리인가? 달 같지?
아, 그러네. 초승달이네. 아, 근데 날개 디테일이 너무 신기하다.
이 눈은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진 거지?
이번엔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두가 숨죽여 달인의 손끝에만 시선 집중.
아기의 나무고 코알라인 건가요?
네, 맞아요. 나무에 매달려 있는 코알라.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네, 맞, 맞아요. 제가 직접 만든 패턴이에요.
Oh my God. 직접 창작한 패턴만 삼십여 가지에 이른다는데요. 어, 너무 귀엽다.
제가 라떼를 잘 안 마시는데 여기는 마셔요. 귀엽기도 하고 아 재밌기도 하고 아, 또 취향도 존중받으면서 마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이거, 이거 그림.
엄마와 애기 캥거루고요. 얘는 엄마와 아기 코끼리.
아인슈타인의 시그니처 표정까지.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기술이 절대 아니랍니다. 팔 년차 바리스타와 비교해도 확연히 차이나는 디테일.
별로 크게 관심이 없으면은 많이 늘지가 않는 부분이 라떼 아트의 한 부분인데 열정도 그렇고 좀 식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시는 부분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라떼 아트라면 다양한 시도도 서슴지 않는다는 달인. 모든 기술이 그러하듯이 쉼없는 노력과 연구가 보태져야 달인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 거겠죠.
우와. 신기한 것 같아요.
오, 어,
굳이 근데 돌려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없어요.
아, 어, 아니 되게 어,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는 거구나.
네, 재미, 재미예요. 네, 네, 재미입니다.
근데 퍼포먼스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라떼 아트만 십만 잔 넘게 그렸다는 달인.
여기는 무슨 공간이에요?
저 개인 연습실, 그리고 싶은 것들, 그 다음에 대회 패턴, 네, 연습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월드 챔피언이란 타이틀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죠. 연습 또 연습은 당연한 일상인데. 어머, 이번에는 우유에 색깔이 섞여서 나오는데요. 싱그러운 초록빛 나뭇잎이 뚝딱 색다른 라떼 아트도 완성입니다. 우와.
나뭇잎을 색깔 입힌 듯한 느낌. 오,
진짜 나뭇잎 같은데요?
색깔을 더하니까 좀 더 현실성 있는 것 같아요.
우유에다가 저희 식용색소를 섞은 거품을 넣습니다. 좀 더 자연스러운 라떼 아트를 표현하고자 흐르는 우유에 식용색소를 더한 것입니다.
색소를 도구로 찍어서 그려넣는 방식이 아닌 우유에 색소를 넣고 핸들링만으로 좀 더 자연스럽고 다양한 라떼 아트를 표현하는 건데요. 우유의 흐름을 섬세하게 조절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예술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자, 사랑 고백을 계획하고 있다면 티비 앞으로 집중해주세요.
저는 가끔 누군가한테 꽃을 선물해주고 싶을 때 꽃 대신 이 커피로 대신 선물해줘요.
오, 로맨틱하네요.
<laughs>
장미꽃 라떼 받고 설레지 않을 사람 있을까요? 너무 예쁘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은 커피에도 예외는 아니랍니다.
시각적인 걸로 먼저 커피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점점 점점 디테일하게 들어갈수록 커피에 대해서 더 깊어지는 거죠. 우와! 하면서 이제 시선을 이제 뺏기게 되는 거죠, 라떼 아트에.
전 세계인이 감탄한 달인의 라떼 아트.
더 재밌는 걸 많이 해보자! 나이가 팔십 될 때까지 라떼 아트 피처를 들 수 있는 한 연습해보려고 합니다.
여대 앞에 위치한 어느 카페. 아기자기하고 깔끔한 실내. 한가로운 오후를 즐기는 손님. 음료를 마시는 모습까지 여느 카페에서 볼 수 있는 풍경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이곳에 조금 특별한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정돈된 주방, 모든 음료가 만들어지는 이곳이 달인이 일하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같은 공간이지만 전혀 다른 모습. 대략의 형태 외에는 알아보기 힘들 만큼 시야가 뿌옇게 흐려진 상태인데요.
어, 시력은 둘 다 안 나와요.
남들과 조금 다르게 세상을 보는 눈. 하지만 기계를 직접 다뤄가며 손님이 주문한 커피를 정성껏 만들어내는 그녀는 엄연한 이 카페의 바리스타입니다. 밝은 웃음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은 또래 그녀들과 똑같죠.
똑같, 똑같죠. 그냥 눈이 조금 불편한 거? 응, 그거 외에는 똑같죠.
누구보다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바리스타 김은영 달인입니다. 손님들로 북적이는 카페 안, 음료를 만들어내는 달인의 손길도 덩달아 분주해집니다. 달콤한 캐러멜 음료부터 생크림 듬뿍 올린 커피 음료까지 약 서른 가지 이상의 메뉴를 모두 소화해내는 달인. 시력이 약하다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능수능란하게 기계를 다루는데요. 제 위치에 컵을 얹고 정확하게 양을 맞춰가며 레시피대로 음료를 만들어내는 모습. 맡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과일을 믹서기에 넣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내는 것까지 척척. 하지만 휴대전화를 이용할 때도 자세하게 들여다봐야만 내용을 파악할 만큼 시력이 좋지 않다는 달인은 시각장애 일 급입니다.
즉 시력이 수치로 나와요, 그러면?
어, 시력은 둘 다 안 나와요. 저, 네.
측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예, 예. 오른쪽은요, 이제 완전 실명을 했고요. 왼쪽은 영 점 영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요.
영. 저희는 질문하기도 조심스러운데 참 밝게 말씀하세요.
<laughs> 네.
어?
이미 이렇게 산 지가 좀 돼서요.
그녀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이해하기 위해 안과를 찾아간 제작진.
어느 정도로 안 보인다고 저희가 짐작을 할 수 있는 건지.
실명이라고 하는 쪽은 낮인지 밤인지도 알기 어려운 그런 시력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어, 영 점 영이의 시력은 눈앞에 뭐 손가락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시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좀 그 정도는 보이는. 그럼 선생님 이쪽 모니터 한번 봐주세요. 제가 이제 포커스를 잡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시력의 사람들이 보는 느낌이라고 봤을 적에 이 정도 흐릴까요?
예. 아, 이것보다 조금 더 흐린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저희 이 카메라로 할 수 있는 가장 뿌연 상태거든요.
예. 예. 어, 이 모니터 화면에서 컬러감이 없어지며 흑백처럼 느껴지고 부분적으로는 아예 안 보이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인의 눈에 비친 세상은 바로 이런 모습인데요. 뚜렷한 형태는 물론이고 원래 색감조차 그대로 느끼기 힘들 정도. 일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런 현실에서 도망치지 않고 당당히 마주한 달인. 한 잔의 커피를 만들기 위해 쏟은 노력을 쉽게 짐작하기는 힘들지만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연습하고 공부했다는 달인. 그것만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원두는 어디서
아라비카.
방법이었답니다.
아라비카.
네, 아라비카 종 써요.
아라비카 좀 먹었어요?
네.
주문받은 커피를 만들기 위해 컵에 뜨거운 물을 담는 달인. 그런데 어느 정도 물이 찼다 싶을 때 컵을 쓱 빼냅니다. 행여나 뜨거운 물에 손을 데일 수도 있는 상황. 하지만 일정 부분까지 물이 담기면 금세 컵을 빼냅니다. 좋은 커피 맛을 위해서는 에스프레소와 물의 비율을 지키는 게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 감각만으로 물의 양을 맞춘 후 에스프레소로 섞어줘야 하는데도 언제나 일정한 맛을 지킨다는 달인. 정말 대단한 실력이죠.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안 보고도 가능해요.
뭘로 아는 거예요?
어, 무게도 있고요.
네.
소리도 있고요. 감각도 있어요.
그럼 소리가 틀려요?
소리가, 예, 점점 소리가 없어지죠.
소리로 물의 양을 파악한다는 달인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넘치기 직전에 스톱. 리.
달인, 물이 넘치기 전에 스톱을 정확히 외쳐주세요. 조용한 가운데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달인.
또,
달인이 말한 타이밍에 정확히 물 담기를 멈춘 제작진.
오.
과연 맞췄을까요? 빈 잔에 빠른 속도로 채워지는 물, 이대로 가다가 넘치겠구나 싶던 그때 컵의 경계까지 정확하게 담긴 물.
오,
찰랑찰랑 아슬아슬하지만 한 방울도 넘치지 않았습니다.
연습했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칼칼거리다가, 어, 칼칼거리다가 나중에는 쫄쫄 소리가 난다 그래야 되나?
어, 칼칼. 음.
예, 예, 예.
쫄쫄 소리?
일단 안 보이시는데 그렇게 만들려면 정말 오랫동안 연습을 하셨을 텐데 그 노력이 되게 상상이 안 될 만큼 어려웠을 텐데 대단하신 것 같고 맛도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맛이.
혹시 능숙한 바리스타라면 보지 않고도 커피를 만드는 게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생활달인팀에서 왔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 보고 그대로 재현이 가능할까요?
안 보고요?
예. 실은 저희가 그 일 급 시각장애인 분이 바리스타를 하시는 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눈을 가리고 이렇게 커피를 뽑는 과정을 했을 적에 어떤 면이 어려운지 한번 저희가 볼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도록 안대로 눈을 가린 후 커피 만들기에 도전한 박경래 바리스타. 그동안 너무나 익숙하던 이곳이 한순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낯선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순서와 위치를 애써 기억해가며 조심조심 일을 계속해 나가지만 깨지기 쉬운 커피잔을 들 때는 보는 사람마저 심장이 떨릴 정도네요. 평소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속도에 그 맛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 그래도 꿋꿋하게 커피를 만들어 보는데 매번 쉽게 눌렀던 버튼이 어디로 사라진 걸까 이조차도 힘이 듭니다. 달콤한 맛과 예쁜 거품으로 한껏 멋을 낸 카페라떼가 그 완성품인가 본데요. 조심스럽게 우유를 담아낸 후 특기인 라떼 아트를 시도해보지만 급기야 커피를 쏟고 맙니다. 당황스러웠는지 얼른 손길을 멈추는 바리스타. 맛있는 커피 다 쏟았어요. 보지 않고 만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이렇게 넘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커피 하시면서 이렇게 넘친 건 처음이세요?
네. 커피의 양이나 이렇게 우유의 양을 조절할 수 없어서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은영 달인은 약한 시력으로도 모든 일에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사고 쳐봤어요?
많죠?
<laughs> 어떤 사고 쳐봤어요?
<laughs> 많이, 안, 안 돼요, 그거는.
아니, 이거 어차피 과거사잖아요.
믹서기 통을 고장내뜨린 적은 있었어요.
뭐 어떻게 잘못 꽂아가지고? 그러면요.
거기다가 수저 집어넣어가지고.
어?
<laughs> 수저 집어넣고 돌려가지고.
아, 믹서기 안에다 수저를 집어넣고 돌려가지고 어떤 소리가 나던가요? <laughs>
많은 실수를 극복하는 과정 속에 이제 능수능란한 바리스타가 된 달인. 누구보다 세심하게, 누구보다 땀 흘려 일에 열중하는 모습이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특히 많은 음료의 맛을 좌우하는 부드럽고 풍부한 거품은 달인의 특기 중 하나.
이게 거품이거든요.
이 까다로운 작업도 이젠 문제없습니다.
네, 네, 네.
이거네요.
어릴 때 꿈 같은 거
진짜 어렸을 때 꿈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눈이 조금씩 나빠지면서 꿈이라는 걸 꿀 수가 없었어요.
그런 그녀에게 삶의 희망을 가져다준 직업이 바로 바리스타. 바리스타가 하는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고 싶은 마음에 커피 위에 그림을 그려내는 라떼 아트까지 도전했다는데요.
그런 거 언제 배웠어요?
요, 요 근래에요.
요 근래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네.
달인은 스스로 노력하는 만큼 자신을 필요로 하는 것이 많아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배우고 노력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는데요.
자기가 원하시는 일들 잘 찾아보셔서 꿈을 잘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민씨처럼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하 씨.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활의 달인에서 나왔어요.
네.
아,
아, 찍는 거예요? 어. <laughs> 여성 최초 라떼아트 챔피언이 된 이영하 바리스타입니다.
대한민국 여성 최초 커피 위에 예술을 표현하는 라떼 아트 국가대표 이영화 달인! 놀라운 실력으로 세계 유수의 대회에서 챔피언의 영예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전 세계인이 감탄했다는 그 아트 실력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저희 제작진도 달려왔습니다. 실력 좀 보여달라는 제작진의 요청에 달인 긴장한 기색은 일도 없이 여유 있게 커피를 내리는데요. 자자, 가볍게 기본 기술 먼저 들어갑니다. 달인의 섬세한 손짓 몇 번에 금세 그림처럼 표현하는 유려한 라테 아트. 하지만 아직까지는 달인이 무엇을 그려내는 것인지 쉽게 예측할 수가 없는데요. 달인의 섬세하면서도 신중한 손놀림, 그렇게 집중한 달인의 손끝에서 피어난 건 아, 오이, 달빛 아래 휴식을 취하는 사, 사슴? 오직 피처의 움직임만을 이용, 우유의 흐름을 섬세히 조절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예술 작품을 순식간에 그려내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나뭇잎이나 하트 같은 사물뿐만 아니라 바늘처럼 예리한 도구를 사용, 사람의 얼굴 표정부터 주름까지 섬세하게 표현해냅니다.
오, 인티언이네요.
네, 인디안이에요.
소담한 꽃 한 송이부터 역동적인 동물의 움직임까지 달인의 손끝에선 피어나지 못할 그림이 없는데요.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 실력의 달인! 라테 아트는 우유라는 뜻의 이탈리아어 latte와 예술을 의미하는 단어 아트가 합쳐져 탄생한 창작 활동인데요. 그 말 그대로 우유 거품을 이용해 커피 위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기술은 절대 아니라는 점. 모든 기술이 그러하듯이 쉼없는 노력이 있어야 달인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 건데요.
어떤 이미지든 초상화 수준으로 복사해내는 달인. 야, 이거 사진을 그대로 붙여넣기 했다고 해도 믿겠습니다.
그냥 열 시간 더 해요, 사실. 그냥 자고 밥 먹는 시간 빼고 다 해요.
아, 진짜요?
제가 연습한 노하우가 하나 더 있는데요.
어떤 거요?
핸드폰으로 핸들링 연습을 해요. 똑같이 잡아주는 거예요, 요 끝을. 끝을 일단 잡아주고, 그리고 이거를 핸들링을 하는 거죠. 좌우로 좌우로.
국내 최초의 여성 라테 아트 국가대표, 그리고 월드 챔피언의 자리를 거머쥐기까지 지금의 성취를 이루는 데는 달인의 끝없는 노력이 함께했는데요. 밥 먹고 자는 시간 외엔 오로지 연습에만 매진한 달인. 역시 세계 챔피언의 자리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렇게 꾸준한 노력으로 탄생한 지금의 실력. 섬세하지만 분주한 손놀림 몇 번에 물결처럼 퍼져나간 수십 겹의 그림 같은 무늬가 완벽한 대칭으로 펼쳐집니다. 엄청난 손끝 감각을 가진 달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생활의 달인표 초감각 미션!
자, 이영화 달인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히 삼 그램의 양을 따라주세요.
오로지 손의 감각에만 집중해 따라보는 달인. 결과는?
오! 거기서 일 그램을 추가할게요.
다시 한번 정신을 집중해 따라보는데 과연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까요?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 그램 추가해주세요.
오직 손끝의 감각에만 의지한 미션. 달인, 과연 최후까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우와!
달인의 초감각 정말 굉장합니다.
이게 하다 보니까 어, 되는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그 순간 이후로부터는 아무리 힘들어도 부정적인 게 나오지 않아요. 어, 아니야. 이것 또한 쓰일 때가 있고, 어, 이것 또한 나의 밑거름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힘든 거는 그런 생각을 해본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냥 몸이 피곤하면 아, 자고 싶다. 그냥 이런 것뿐? 네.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기에 실패가 반복돼도 무너지지 않고 앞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간 달인. 도전과 노력을 멈추지 않는 달인들의 열정이 앞으로도 빛나길 바랍니다.